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일월 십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함께 찬송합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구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지금 봉독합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이어갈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가업을 이어가거나 사명을 이어간다는 것은 명맥을 끊지 않겠다는 각오와 결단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죽고 나면 여호수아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이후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 신앙을 계속 이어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 사사시대가 도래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다른 세대가 나타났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국에 엠지 세대가 있다면 일본에는 사토리 세대가 있다고 합니다. 사토리 세대는 모든 것을 포기한 세대입니다. 무엇을 성취하거나 도전하는 것 자체를 포기한 세대. 그래서 허탈했다, 달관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자조적인 표현으로 사토리라고 부른답니다. 요즘 한국인들은 영적인 사토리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종교에 대한 기대가 없는 세대, 신앙이 내 삶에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세대, 교회를 포기한 세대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포기할 이유가 많은 이 세상 속에서 한국 교회는 어떤 각오와 태도로 준비해야 할까요?
일 세기 사도 바울도 그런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는 크게 상심했으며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중입니다. 소위 드로아의 환상을 보고 바울 일행은 급히 선교 방향에 큰 수정을 가해 비전을 주신 주님께 순종하며 마게도냐, 지금의 유럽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바울 일행은 복음 전도하는 도시마다 극심한 반대와 핍박을 받았습니다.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리고 아테네에 이르기까지 바울의 전도에 귀 기울인 사람도 있었지만 반대자는 끊이지 않았고 그들은 번번이 내쫓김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의 마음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분명히 비전을 보았는데 앞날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확실한 비전을 받았는데 미래가 불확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심령이 약해지고 두려움에 가득 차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역을 중단할 수도 있는 상황, 이 중요한 시기에 어느 날 밤 바울은 다시 한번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주님은 환상 중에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은 이어서 바울의 사역 기간 중 가장 중요한 시점에 바울을 새롭게 하시는 약속을 주십니다. 본문 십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 말씀에는 두 가지 뜻이 담겨 있습니다. 격려와 독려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 주님께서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이 바울을 위한 격려였다면 이 성중에 주의 백성이 많다는 말씀은 바울을 위한 독려였습니다. 구원이 절실한 사람들, 예수가 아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이렇게 많으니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방인을 위해 택함받은 그릇임을 다시 깨닫게 된 바울은 이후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이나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한국 교회도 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격려와 주님의 독려 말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보호해 주겠다는 약속을 붙잡고 한국 교회는 두려움을 넘어 평강을 전하는 믿음의 공동체로 서가야 합니다. 두려워 떨며 포기하고 있는 세대에게 필요한 것은 용기가 아니라 주님의 격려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고 말씀하시며 구원이 절실한 영혼들을 애타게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을 독려 삼아 우리 존재 이유를 새롭게 살펴야 합니다. 바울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목회 아이디어나 확실한 재정 지원이 아니었습니다. 주의 약속과 독려면 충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으로 그 약속을 새롭게 주십니다. 주의 복음과 구원이 필요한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 교회여, 주의 사명을 이어갑시다. 교회의 사명을 이어갑시다. 우리를 독려하시며 위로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새해 더욱더 활기차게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 구령의 열정으로 이 땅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어가야 할 사명, 전도의 사명입니다. 영혼 죽어가는 것을 방관하지 않고 한 생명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발벗고 나서며 어떤 핍박과 고난과 역경도 견디어 이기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바울 사도를 붙들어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은 음성을 듣고 새롭게 한국교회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주기도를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